안녕하세요. 요즘 코로나십구 환자 수가 많이 줄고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. 그런데 아직도 부작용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거든요. 여러 가지 뭐 잔기침, 목이 아파요, 두통, 근육통. 그런데 오늘 말씀드릴 거는 후각상실, 냄새를 못 맡거나 미각상실, 입맛이 없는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식욕도 떨어지거든요. 아무래도 회복에는 악영향을 끼치죠. 그래서 저는 몸에 맞춰서 한약 처방을 해드리는데 이 한약 처방에 팔각회향이라는 약재가 들어갑니다. 이게 중화요리집에서는 돼지고기 잡내를 잡는 용도로 쓰이고요. 신종플루를 치료하는 타미플루의 원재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고 또 그 특유의 향 때문에 미각과 후각을 회복하는데 아주 효과적이니까요. 가까운 한의원에서 처방받으시고 얼른 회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한의사 이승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